젠틀몬스터에 어, 선물하려고 하는데 이거 구매했다가 나중에 교환도 가능.
네. 일주일 안으로 와주시면 돼요.
일주일 안으로 와야 돼요.
네. 제일 많이 나가는 모델이 이 모델이긴 해요.
음.
이 모양 차이는 없는데 얘가 좀 더 둥글고 찡장식 들어가 있고 좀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네, 착용 도와드릴게요.
어, 착용이요?
네.
아, 요거 아, 선물하시는 거예요?
제, 제가, 제가 쓸 게 아니라서. 네.
남성
네, 남성분 선물.
네.
그 기본 피팅으로 맞춰드렸는데 선물 받으시는 분이 불편하다고 하시면 매장으로 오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기스 있는지 확인만 부탁드릴게요.
네.
아직 저, 전체적으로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제가 닦아드릴게요.
클리어. 너무 운동을 여유롭게 했더니 시간이 조금 촉박하네요. 가방을 싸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오늘 스튜디오 가가지고 얘랑이 어, 영상 이제 보여주면서 선물 줄 거라 가지고 젠틀몬스터 선글라스 미리 사놓은 거 챙기고요. 이거 우리 웨딩밴드 그리고 다이아 반지하고 귀걸이 혹시 낄까 싶어가지고 챙겼는데 어, 다른 예물들은 웬만하면 그냥 집에 놔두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귀걸이만 한번 챙겨봤어요. 그리고 이거 저번에 샀던 거 누브란데 어, 요것도 챙기고 속옷은 스킨색으로 미리 입었고 속바지! 속바지 굳이 왜 필요한가 싶긴 한데 속바지 챙기라 하시더라고요. 속바지 챙기고 헬퍼비 헬퍼비 챙깁니다. 한복이랑 신랑 예복하고 뭐 이런 거 다 신랑이 챙겨오기로 해가지고 신랑 집에 있어서 저는 따로 제 거 말고는 챙겨갈 게 없고요. 간식이랑 빨대랑 이것도 전부 다 신랑이 <laughs> 챙겨오기로 했습니다. 제 것만 챙기면 돼서 제 물품 혹시나 싶어서 촬영 전에 화장실 한번 더 가고 싶어서 효소 먹었는데 아직 반응이 없네요.
어차피 다 보정 들어가니까 아침 든든하게 먹고 오라고 힘들다면서. 그래가지고 아침 응.
그 진짜 지친다 하는데 엄청 오래 걸린대요.
하루 종일 찍으니까 아침 먹고, 아니 나 운동하고 아침 먹고 <laughs> 지금 맞죠?
맞아, 맞아.
조금이라도 더 신경 쓰겠지.
맞아요.
예쁘다. 좋아하시겠지? 잘 찍어주세요. 빨대 챙기고 넉넉하게 챙기고. 너무 멋있다 자기야. 아니 저거 보타이라 해야 되나? 저 뭐라 해야 돼? 행커치프랑 나비 넥타이랑 다 예쁜 거 주셨네. 얼마나 예쁘다고요. 여러분 잘 샀죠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 저번에 그 무릎 늘어난 엉덩이 다쳐진 그 바지 <laughs> 자꾸 기억나는데 아니, 너무 잘 샀어. 나 벌써 힘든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차피
음, 하지 마시 자극적인 건 안.
자기 머리는 여기서 해주고 난 가서 하는구나.
아, 머리 안 했어?
아, 한 거 같아?
아, 맞네.
하나도 안 했어. 이거 뭐 이것만 얼굴만 한 시간 걸린 거야.
어, 진짜?
어. 아, 또 이렇게 보니까 괜찮고.
그래.
괜찮냐 묻는데 괜찮다 말을 못하겠고. 아, 어색해.
어,
아니, 영상 보니까 예쁘네. 그치? 실제로 보면 진짜 부담스럽다 아니야?
진하다, 진.
너무 찐, 너무 과해가지고 나 안 같아. 이, 이, 이렇게 다르다고 영상이랑 실물이랑?
많이 다른데, <laughs> 색깔이.
어, 그 얘기는 하시더라. 본식 날에는 이거 음영 과하게 준 거 빼고 반짝이로. 아니면은 이거는 살짝 이렇게 닦아내고 안 되나? 거기도 화장 안 되나? 늦었나 이미? 아, 눈은 좀 과한데 진짜. 모르겠다. 씨. 하다 봤어야 알지. 밖에 안 했는데 지금 배고파서 저희. 와, 오구짜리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손톱 꼬라.
아.
본인들 사진을 찍으면 보세요. 본인들 사진이 어떻게 나오는지. 자, 좀 가까이 가서.
다 찍고 있어.
신랑이 한번 안아주고.
그리고 요 벨라인하고 여기는 입는데 여기가 이제 벨라인, 여기 슬립. 요것도 있어요.
뭐가 낫지?
지금 제일 작은 게 제일 나은 거.
아, 네, 네.
신기하네 정말.
일로 와봐.
이쁘네.
너무 힘들다.
잠깐만요. 대기, 대기.
나 이거 너무 무거워. 진짜 우유곡절 몇 번 입었지?
그거, 그거 사, 그거 현대백화점 가서 우리 그거 주머니 있는 걸로 샀어.
음.
그거 가전 사고 받은 거.
아,
지금 디자인 바꿀 거 아니야?
음,
뭐 어차피 가가지고 이거 그 조정 사이즈 맞게 조정할 거면 다른 것도 써보고 자기 마음에 드는 거 사는 게 좋잖아.
음, 음, 음. 그래. 근데,
왠지 딱 오늘 하고 싶은 거야. 그 촬영하는 날.
아, 진짜.
그래가지고 내가 얼마나 고민한 줄 알아. 그래서 혹시 메일 주소 주시면 제가 넣어놓을게요 하면서.
아, 진짜. 언제, 그거, 하- 언제 다 했대?
자기야, 임마이 내가 정성을 들여가지고 자기를 사랑한다 아나?
알지, 알지. 치과에 하자.
숙주, 나 숙주 많이. 청경채, 팽이버섯, 떡도 한 개씩 넣어줘. 응. 나 목이버섯 하나만 넣어줘. 하고 고기를 음료수 이거 자몽 있고 복숭아 있는데 뭐 먹을래 자기야?
자기 그때 뭐 먹었어?
이거 복숭아.
복숭아?
그래?
드시고 가세요.
네.
다리 어떠세요?
자기 양, 뭐 넣을까? 양고기? 먹자 먹자 자기야. 음, 맛있어. Good. Good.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 주는 거잖아. 샀나?
네, 요 그레이나 그린도 있는데 제일 깔끔하게 사실 블랙이 제일 깔끔하고요.
무난
보통 얼굴이 작으면
살짝 이제 뭐라 해야 돼? 물 빠진 느낌이네 이건 색깔이. 아, 고급스럽다 색깔. 오, 이쁜데?
괜찮아? 아, 이거 눈, 눈 너무 좋은 이상한가? 이거 하자.
응.
요걸로 좀, 네. 같이 넣어놨습니다.
아, 네.
아, 이스크림.
아, 네, 감사합니다. 으, 맛있겠다. 뭐야? <laughs>
짠, 짠.
짠했어? 백미당. 반반이구나. 응, 응, 짠. 음, 음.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자기야? 어때, 조금만.
맛있다. 본연의 맛을 느껴야 되는데. 다음부터는 올리나 먹자.
보면은
이 우유 투, 뚫렸어?
안 흘렸나?
우유 특유의 그 맛이 나잖아.
음.
그게 너무 맛있어.